안녕하세요. 신지선입니다. 오늘은 Acrobat 마지막 시간으로요. 그동안에 배우셨던 기능들 외에 또 PDF 문서를 최적화해서 다룰 수 있는 Acrobat의 기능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 가지로 제가 좀 분류를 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께서 indesign 등을 통해서 어떤 PDF 문서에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어주셨다면요. 이 애니메이션 효과를 넣어준 파일을 SWF 파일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플래시 플레이어 파일인데요. 이 SWF 파일로 만드시게 되면요. 그 파일을 여러분들이 Acrobat에서 우리 만들기의 파일로부터 만들기 기억하시죠? 네, 그와 같은 형태로 만들어 주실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모드로 바로 열어서 SWF를 동영상처럼 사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혹은 SWF 우측에 보시면 이렇게 페이지 말림 효과를 이용해서요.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이런 애니메이션 효과 그리고 페이지 말림 효과 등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런 내비게이션 바도 만들어 주실 수가 있는데요. 페이지 이동이라든지 문서 내에 이미지 슬라이드 쇼, 네, 이런 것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제 인터랙티브한 문서 등을 만들고자 하실 때에도요, PDF 문서를 활용할 수 있다는 점 보여드리기 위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 이외에도 애니메이션 효과라고 해서 제가 파일을 여러분들께 준비해 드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것도 함께 같이 이런 텍스트, 간단한 텍스트 애니메이션, 그다음에 슬라이드 쇼 등을 활용해서 여러분들 얼마든지 브로셔나 혹은 어떤 안내 책자, 소책자 이런 것들을 만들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면요. 모바일인데요. 지금 제가 이러한 파일, PDF 파일을 하나, 양식 문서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양식 문서를 이용해서요, 폼 센트럴이나 아니면은 여러분들 내부 서버를 이용해서 이제 배포를 했기도 했지만요. 이러한 문서를 저희가 모바일, 즉 태블릿에 담아서 그것을 이제 외부에서 확인하신 후에 필드 등을 입력을 하고 혹은 주석도 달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양식도 제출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스마트 기기가 있다면요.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이제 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함께 보여드리면요.
자, 이와 같은 여러분들 앱에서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를 받으시게 되면요, 어도비 리더가 있습니다. 어도비 리더를 이용해서 들어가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 중에 이제 문서라는 부분은 물론 여러분들이 이 태블릿 PC에 직접 파일을 담았을 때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요. acrobat.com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PC, 즉 컴퓨터에서도 이런 acrobat.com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요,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클라우드 사용자라면 sign in을 통해서 여러분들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이와 같은 여러분들의 파일 storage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acrobat.com은 클라우드 storage와는 약간 다르게 여러분들의 그 PDF 문서를 이 모바일 기기와 함께 연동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공하는 기능 공간이고요. 여기에 제가 파일을 한번 업로드를 해보도록 할게요. 업로드 파일을 이용해서요. 오른쪽 상단 위에 보시면 새로운 폴더도 만들어 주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문서를 배치해서 열어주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린 이 모바일 파일을 한번 여기에 업로드를 하면요, 바로 공간에, 스토리지 공간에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 파일은 직접 여기 웹브라우저 내에서도 미리 보실 수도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에 왼쪽 상단을 보시면 그 send라고 해서 여러분들 Send Now라는 대용량 파일을 보낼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료로 여러분들이 이제 서명을 할 수 있도록 EchoSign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밖에 이제 온라인상에서 제공할 수 있는 PDF 기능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기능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별도의 그 비용을 지불하시면 또 함께 이제 이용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우선 웹상에서 제가 PC에서 작업하던 그 PDF 파일을 이렇게 acrobat.com에 업로드를 했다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아까 보셨던 이 acrobat.com 모바일 내에서도 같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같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이와 같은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파일의 리스트와 같은 동일한 리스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하단에 방금 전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업로드한, 그쵸? 양식 문서가 열리게 되고요. 이러한 양식 문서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빨간색 아이콘으로 여러 가지 또 다른 설정 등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각 테스트에 대해 입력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옵션 박스에서 여러분들이 체크를 이용해서 yes, no를 체크하실 수도 있고요.
이 밖에도 두 번째 페이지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요. 여러분들께서 현재 제가 이제 계산을 해서 넣어놓은 필드인데요. 이 밖으로 이제 다녀온 경우에 1비 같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산을 할 수 있는, 예, 오른쪽에 보시면 2박에 6,000원이라고, 예, 가격이 너무 <laughs> 터무니없이 적긴 하지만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그 양식 문서, 즉 이 여러분들이 PC에서 PDF 문서에 어떤 양식 필드를 넣어주셔서 문서를 배포함으로써 이런 모바일 기기와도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Acrobat 문서는 또 어도비 리더에서 제공하는, 어도비 리더는 여러분들 무료입니다. 무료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 뭐 여러 가지 주석을 이 상태에서 추가로 달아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주석 단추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 하단에 주석 단추를 이용해서요, 이렇게 주석을 직접 입력을 해주실 수도 있고요. 네, 여기 보이시죠? 노란색. 예, 그리고 또 여러 가지 밑줄을 긋는다든지 혹은 형광펜으로 색상을 칠한다든지, 네, 이런 부분들도 모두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그려서 만들어 준다든지, 네, 이런 부분도 가능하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그리고 난 다음에는요, 그리기 모드를 빠져나오시거나 혹은 우측 상단에 보시면 되돌리기 단추 등을 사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한 그런 내역을 잘 보신 후에 저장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 부분이 문서에서도, 즉 acrobat.com을 통해서도 웹상에서 함께 새로 고침이 되는 것을 보실 수도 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제가 새로 고침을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네, 확인이 조금 걸릴 수도 있는데요. 네, 이와 같이 여러분들의 계정 하나만으로 네, 충분히 문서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모바일에서 다룬 문서도요, PC상에서 다운로드해서 여러분들의 로컬 PC에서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바일 리더 등에 대해서도 알아보았고요. 이번에는 Preflight라는 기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A0 문서를 하나 만들었는데요. 자, A0 문서는 파일의 크기를 어디서 아실 수 있냐면 파일의 속성에 가시게 되면 이와 같이 하단에 페이지 크기가 나와 있습니다. 가로 세로에 A0 사이즈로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가져와서 사용하시는 문서들 중에 페이지 크기가 일정치 않은 것들이 있는데 이러한 페이지 크기를 반드시 A4 사이즈로 만들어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임의의 원하는 설정을 확인을 하고 그 확인한 설정에 따라서 오류를 수정하고 고쳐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만들어줄 수 있는 기능들을 바로 여기서는 preflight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Preflight 기능은 인쇄 당시에, 즉 여러분들이 인쇄 용도로 사용하실 때 문서에 대한 부분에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주고 그 부분에 대해서 수정을 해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부분은 preflight 기능은 인쇄물 제작 도구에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도구에 인쇄물 제작이 보이지 않으신다면 보기의 도구에 가시게 되면 인쇄물 제작 메뉴가 있어서 패널을 이렇게 꺼내주실 수가 있겠죠. 자, 제가 열고 있는 지금 A0 사이즈의 문서를요, 오른쪽에 preflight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reflight는 워낙에 종류가 많기 때문에요, 제가 일일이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오늘 저와 함께 이 사용자 정의 프로파일을 별도로 만들어서 이렇게 A4 사이즈로 만드는 옵션을 한 번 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단추를 클릭해서요, 새 preflight profile 작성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새로운 프로파일이 생성이 되게 되고요. 그 중에서 먼저 페이지 메뉴를 선택을 하셔서요. 페이지의 크기가 가로 세로 210에 297이 아니라면 오류라고 인식을 할 수 있도록 먼저 만들어줍니다. 이 부분을 제가 저장을 좀 했고요. 그리고 밑에 쪽에 가시게 되면 수정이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페이지가 210에 297이 아니라면 이 부분을 어떻게 고칠 것인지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요. 수정 부분에 가시게 되면 오른쪽 왼쪽 패널 중에 프로파일의 수정 사항을 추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단추를 이용을 해서요. 새로운 수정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 이 새로운 수정은 오른쪽이죠. 오른쪽에 카테고리에서 페이지 영역 중에서 여러분들이 페이지의 모양을 설정을 상자를 치수를 만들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페이지 상자를 아트 상자를 기준으로 단위를 밀리미터로 만들어 준 후에요. 너비는 210에 높이를 297로 만들어 줄 거고요. 이 아트 상자 210에 297이라고 지정해 준 밀리미터로 지정해준 아트 상자를 기준으로 이 페이지의 모양 상자를 오려내기로, 아트 상자 기준으로 오려내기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단위는 제가 밀리미터로 설정을 해줬고요. 한 번에 하실 수 없다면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신 후에 다시 한번 새 수정을 더블 클릭한다든지 혹은 편집 단추를 이용을 해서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저장을 해서 확인을 한 후에요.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을 분석 및 수정을 통해서, 제가 뒤에 있는 파일은 잠시 숨겨두고요. 자, 이렇게 A0 사이즈의 파일을 A4 사이즈로 만들어줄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미리 준비한 A4 사이즈 프로파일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선택을 하시고요. 분석 및 수정 과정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분석만 하는 것이 아니라 A0 문서를 A4 파일로 A4 사이즈로 만들어 주도록 한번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여러분들이 어떤 파일의 크기를 선택을 하면 이와 오류를 찾았다고 나오죠. 즉 크기가 A4 사이즈보다 크다라는 오류를 현재 여기에서 발견했다는 뜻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게 되면요. 바로 이와 같이 지금은 바로 적용이 되지 않지만 제가 A4 사이즈의 분석을 함께 분석 및 수정을 거쳐서요. Preflight를 적용한 결과로 이와 같이 페이지 크기를 210에 297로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Acrobat에서 여러분들이 Acrobat을 설치하시게 되면 Distiller라는 프로그램이 함께 설치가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Acrobat과 함께 Distiller가 함께 설치가 되었는데요. 이 Distiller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Distiller는 인쇄물 제작에 가시게 되면 마지막 밑에 부분에 Distiller라는 부분이 있고요. Distiller를 열어주시게 되면 이와 같은 파일이 생성이 됩니다. 대화 상자가 열리고요. Distiller를 사용하실 때에는 저 같은 경우는 최적의 크기를 만드실 때 사용합니다. 지금 첫 번째 이 combine 파일은요, 우리가 파일 결합을 한 파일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이 7.44MB로 용량이 여러 파일을 하나의 PDF 파일 안에 담다 보니까 용량의 사이즈가 커지게 됩니다. 이러한 경우에는요, 여러분들께서 이 파일을 열어주신 상태에서 메뉴의 파일에 다른 형식으로 저장해 가시게 되면 기타 옵션에 PostScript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PostScript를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 이와 같이 이 combine 파일을 원본 속성을 그대로 풀어서 PostScript 파일을 만들어주기 때문에요. PostScript 파일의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217메가죠. 그런데 이때 이 210메가의 PostScript 파일을요, Distiller로 가져오시게 되면, 자, 가져오기 전에 먼저 설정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가져오시기 전에 파일에 열기를 해서 가져오실 수도 있지만요. 우선 기본 설정에서 저는 최소 파일 크기 사이즈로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최소 파일 크기로 줄이신 후에 Distiller 파일을 가져오시거나 파일의 열기 혹은 이렇게 drag and drop해서 끌어다 주시게 되면요. 이 파일에 같은 이름으로, 즉 Distiller에 가져온 PostScript의 파일 이름과 같은 이름의 PDF 파일이 최소 파일의 사이즈로 생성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완료가 되고 나면요. 변환 등을 모두 마치고 크기 줄이기라는 같은 이름의 파일 사이즈가 만들어졌는데요.
현재 3.15MB로 굉장히 작은 것을 보실 수가 있죠. 7.44MB의 절반 정도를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네, 원본 파일의 사이즈 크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상세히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Distiller를 사용해서 파일 크기를 줄인다든지 최적화 등은 여러분들이 인쇄 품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유지하시기가 편한데요. 최소 파일 크기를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동영상 등이 재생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부. 그리고 이미지 같은 경우도 해상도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사전에 확인을 하신 후에 Distiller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께서 PDF 파일에 대한 편집의 기능을 Acrobat을 통해서 배우셨는데요. 이러한 Acrobat에서는 오늘까지 소개시켜드린 이런 15가지 카테고리 내의 기능 외에도 굉장히 많은 기능 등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전자문서 시대에 여러분들께서 전자문서를 아주 유용하고 손쉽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Acrobat을 많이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